안녕하세요, 피스커뮤입니다. 오늘 살펴볼 모델은 PC 주변기기 브랜드 중 하나인 국내에도 판매가 되고 있는 알카트로즈의 x-craft시리즈 gaming 헤드셋이 되겠습니다. 일단 알카트로즈에 대해 잠깐 소개를 해드리자면 2000년도에 파워로직이라는 이름으로 시작을 했고 2014년도에 알카트로즈라는 이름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달 기계식 키보드 리뷰로 만났던 아마겟돈 역시 이 알카트로즈와 같은 소속입니다. 참고로 알카트로즈 역시 국내 정식 수입사는 다름 인터내셔널에서 하고 있는데, 다름 인터내셔널에 현재 수입하는 브랜드는 아마겟돈, 알카트로즈, 소닉기어, 오디오박스 총 4개입니다. 이 4개 브랜드 모두 싱가포르 리플로 글로벌이라는 회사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알카트로즈의 gaming 헤드셋 x-craft 시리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알카트로즈의 X-Craft gaming 헤드셋 제품 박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스 전면에는 국내 정식 수입사인 다름 인터내셔널의 정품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으며 아래에는 X-Craft HP5000이라는 모델명이 새겨져 있습니다. 일단 국내에는 총 3개의 모델이 출시되어 있는데 HP5000, HP7000, HP8000 이렇게 숫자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구분에 따라 제품 사양에도 차이가 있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지만 제품 사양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단지 디자인과 색상의 차이를 두고 있는데, 디자인은 ear band 바깥쪽 부분인 커버 부분의 디자인과 그리고 각 밴드의 색상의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 전면에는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인 7가지 LED 색상 지원 표기도 확인할 수 있고, 아래에는 간략하게 제품 특징으로 3가지 특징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 측면을 살펴보면 제품 사양이 적혀 있는데 헤드셋과 마이크로폰에 적힌 주파수나 저항이나 감도의 수치를 보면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가장 기본적으로 볼 수 있는 게임 헤드셋의 사양 수치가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드라이버 유닛의 크기인데, 일단 엑스크래프트가 2만원 초반대에 나왔다라는 가격에서 봤을 때 드라이버 유닛이 50mm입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흔히 적용하는 크기가 40mm인데 드라이버 유닛이 크면 클수록 고출력 사운드를 견딜 수 있기 때문에 고출력을 즐기는 소비자들 중에는 드라이버 유닛 크기를 먼저 확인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오디오와 마이크로폰 잭 규격인 3.5mm가 적혀 있고 또 케이블 길이도 2.2m로 언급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박스 후면을 살펴보면 왼쪽에는 headset과 마이크로폰 사양이 또 한번 적혀 있고, 오른쪽에는 헤어밴드 길이 조절에 대한 설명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또 7가지 컬러 지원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앞부분에는 어떤 컬러인지 표기가 되어 있지 않았는데 뒷부분에 이렇게 색상이 어떤 컬러인지가 적혀 있습니다. Red, green, blue, yellow, Cambridge blue, 하늘색이 되겠죠. 그리고 purple, white, 이렇게 7가지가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 밑에는 1년의 제품 보증기간을 확인할 수 있고, 아래쪽에는 각 나라별 언어로 간략하게 제품 특징을 적어놨습니다. 한국어도 물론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 윗부분에는 이렇게 동봉 스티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일단 저는 제품 상태를 확인해 봐야 되기 때문에 미리 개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박스를 열면 별도의 포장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바로 비닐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제 충격 흡수를 위한 캡 방식이라든지 이런 게 일반적으로 gaming 헤드셋 적용되는데, 이 부분은 바로 비닐로만 적용이 되어 있어서 약간 아쉬운 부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별도 설명서도 없습니다. 바로 headset만 들어있기 때문에 제품 구성은 headset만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X-Craft gaming 헤드셋의 디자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HP5000 같은 경우 기본 색상은 블랙이고 포인트로 주는 색상이 그린입니다. 그리고 헤어밴드 부분부터 살펴보면 바깥쪽에는 가운데 부분에 일부 이렇게 비늘 모양 디자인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착용감을 위해서 쿠션 처리가 되어 있고 표면은 인조 가죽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착용에 따라 길이 조절할 수 있게 밴드 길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대략 최대 3cm까지 늘어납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 좌우 구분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ear 부분을 살펴보면 일단 ear 부분 바깥쪽 커버 부분에는 앞에 이미지에서 확인했듯이 LED 효과를 볼 수 있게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는데, 앞에서 언급했듯이 모델에 따라서 디자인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부분에는 알카트로즈 로고가 새겨져 있는데 역시 LED 효과를 볼 수 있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ear 부분에는 마이크가 배치되어 있는데 마이크의 별도의 길이 조절은 지원하지 않고 유연성을 가지고 각도 조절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뒷부분에는 아랫부분에 볼륨 조절을 할 수 있는 노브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윗부분에는 마이크 on off 스위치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ear pad를 살펴보면 ear pad 역시 착용감을 위해서 쿠션 처리가 적용되어 있고 표면은 인조 가죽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부분에는 그물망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ear pad 같은 경우 이렇게 손으로 당기면 쉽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패드 지름은 대략 10cm 정도가 됩니다. 대략 10cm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패드 분리를 하고 나서 안쪽을 보면 앞에서 언급했던 내부에 50mm 드라이버 유닛이 장착된 것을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역시 포인트로 주는 그린 색상 그대로 디자인을 적용하고 있으며 꼬임 방지를 위해서 sleeving 처리된 직조 케이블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총 3가지인데 USB 인터페이스는 LED 효과를 보기 위한 전원 케이블로 그 역할을 하고 있고, 오디오와 마이크는 3.5mm 잭 규격의 3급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X-Craft gaming 헤드셋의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대표적인 특징이 바로 ear 커브 부분의 LED 효과인데 좌우 커브 모두 동일하게 색상 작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색 자동 역시 자동으로 전환이 되고 좌우의 색상이 서로 다르게 작동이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특징이기 때문에 가장 신경을 많이 쓴 부분이라고도 느껴지는데, 조금 아쉬운 점이라면 이 바로 가운데 부분에 있는 이 로고 부분입니다. 로고 부분에는 거의 사실상 LED 효과가 없습니다. 그나마 있는 부분이 바로 요 로고 아래 부분에 있는 글자 부분인데, 이 글자 부분 역시 이렇게 정면으로 했을 때 이렇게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LED 부분에서는 가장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X-Craft gaming 헤드셋의 마이크에 대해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마이크를 가까이 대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바로 왼쪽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마이크를 가운데 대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 상태로 오른쪽에 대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위치에 따라서 마이크 소리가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으신가요? 자, 일반적으로 gaming 헤드셋에 적용되는 마이크는 단일 지향성 마이크입니다. 즉 무슨 말이냐? 바로 입 정면에서 말하는 목소리가 가장 깨끗하게 들리도록 해주는 마이크입니다. 이 엑스크래프트에 적용된 마이크 역시 단일 지향성 마이크가 되겠습니다.
일하지도 못하는데 잘하지도 그저 바라보며 baby baby. 매일 상상만 해 이름과 함께 말을 놨네 baby. 아직 우린 모르는 사이인데 아무거나 걸쳐도 아름다워. 거울 속 단둘이서 하는 패션쇼 이번엔 정말 꺾어 내가 먼저 talk. 다짐뿐인걸 매번 다짐뿐인걸. 나나나나나나나 콧노래가 나오다가 나도 몰래 눈물 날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내가 아닌 것 같아. I love you so much.
오늘 만나본 알카트로즈의 게이밍 헤드셋 엑스크래프트의 가장 큰 매력은 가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2만원 초반대라는 저렴한 가격에 출시해 전반적으로 headset 기본에 해당되는 충실한 사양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50mm라는 대형 유닛을 적용하고 있어 사운드를 즐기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물론 사운드의 섬세함까지는 표현할 수는 없지만 gaming 헤드셋이라면 흔히 PC방에서 사용해본 헤드셋보다 낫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7가지 컬러로 변하는 LED 백라이트가 누가 봐도 gaming 헤드셋이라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PC방에서도 주로 헤드셋을 사용해서 집에서도 PC 사용을 위해 headset 구입을 생각하고 있다면 저렴한 가격대에 만나볼 수 있는 괜찮은 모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것으로 알카트로즈의 엑스크래프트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구독 신청 이벤트 상품은 바로 오늘 리뷰한 이 알카트로즈의 엑스크래프트 게이밍 헤드셋을 한 분을 추첨해 다음 주 월요일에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구독 신청 바랍니다.